너만 아는 노하우 나도 좀 알자. 방송대 능력자들이 직접 나와 가르쳐주는 칠 분의 기적 원데이클래스 세븐. 안녕하세요, 김태희입니다. 여러분, 혹시 빵 좋아하세요? 아, 사실 저는 빵순이에요. 좀 빵빵하죠? <laughs> 근데 빵을 좋아해서 빵을 좀 만들어 볼까 배워볼까 생각 많이 했는데 와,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포기하기 일쑤였는데 저 같은 분들을 위해 완전 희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불을 사용하지 않고 만들 수 있는 신개념 레시피. 우리 선생님과 함께 오늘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 없이, 오븐 없이 브라우니를 만들수 있다면? 남녀노소 건강하게 즐기는 로푸드 브라우니 재료를 소개합니다.
오늘 배워보실 거는 이제 로푸드 브라우니라고 해서요. 로푸드라는 게 굉장히 생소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오, 네.
로우는 날것이라는 이야기고 푸드는 알고 계시는 음식을 이야기하는 거라서 불을 전혀 쓰지 않아요.
아니, 이게 가능한 겁니까? 사실 우리 빵이나 쿠키 하면 오븐이 필수품이잖아요. 그래서 오븐 없어서 빵 못 만들어줘. 옛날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laughs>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엄마도 통하지 않겠어요. <laughs> 그러면 이거를 이제 몽땅 넣고 다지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네, 그렇게 하시면 되시는데 일단은 입자가 호두가 더 단단하기 때문에 호두부터 넣어줄게요.
음. 음. 호두를 얼마큼 넣을까요, 선생님?
지금 두 컵 정도.
하나씩 가는 거죠, 이번에는?
네.
네.
이 정도에서 다시 다음 재료를 넣을게요.
네. 계속 레이어링을 하는 건가요?
네.
음.
그리고 디저트니까 조금 달게 가야죠.
네. 얼마큼 넣어요, 선생님?
세 큰술 정도 들어갈게요.
네.
그리고 소금을 살짝 넣어주세요.
뭔가요? 우리 단 거를 만들고 있는데 소금은 왜 첨가하죠?
소금은 단맛을 배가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모든 디저트에 소금을 살짝 넣으면 단맛이 더 풍부해져요.
음.
네, 이제 갈기만 하면 됩니다.
오.
네, 곱게 갈렸습니다. 이제 이 반죽을 빼서 같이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원하는 모양 아무거나 만들어도 돼요?
네.
뭐 동그라미, 세모, 하트?
네, 하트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얼른 만들어 보는데 장갑을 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런데 우리가 브라우니, 뭐 빵 이런 거 하면은 흔히 생각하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네.
굽는다, 네, 오븐이 필요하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이렇게 로푸드를 개발하실 생각?
네.
이런 레시피를 만드실 생각 어떻게 하셨어요?
로푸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건강한 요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이제 건강이 좀 좋지가 않아서 저한테 그냥 스트레스랑 <laughs> 피로로 인해서 네, 네, 맞아요.
네. 어디가 안 좋? 아, 역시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네요. 음.
그래서 건강한 요리를 찾다 보니까 로푸드를 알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로푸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 방송을 보시고 로푸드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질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나면 이제 어떤 걸 하면 돼요, 선생님? 얼추 모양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까만색으로 예쁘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저희가 쓰는 재료도 굉장히 건강한 재료를 활용했지만 건강한 토핑을 넣어서 맛도 좋고 건강도 챙겨볼게요. 지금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네.
보통 알고 계시는 코코넛 야자 열매 있잖아요.
네.
그 안에, 안에 있는 과육을 건조를 시킨 거라서 맛도 좋고 지금 이렇게 검정색이니까 흰색을 뿌리면 훨씬 더 모양도 예쁘게 나올 수가 있고요. 이거는 카카오 닙스예요.
음.
슈퍼푸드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네네네.
지금 이 초코맛에 카카오 닙스까지 같이 먹게 된다면 보통 이거를 써서 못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렇게 달콤한 브라우니랑 같이 먹게 되면은 충분히 쉽게 즐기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반죽이 끝났어요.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선생님?
네, 이렇게 뿌리거나 아니면 굴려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음.
먹기 좋게 동그란 볼 형태로 만드신 다음에 이 코코넛 플레이크를 이렇게 굴려주시면
네. 네. 아.
이 브라우니 자체가 아까 곱게 갈았기 때문에 식감이 굉장히 쫀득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씹히는 맛을 더해줘가지고 먹을 때도 조금 재미있게, 재미있는 식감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으세요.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죄송하게 저만 먹네요. <laughs> 이것도 한번 짠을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음. 음. 사실 제가 생각했던 우리가 빵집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 브라우니랑은 조금 달라요. 경단 느낌? 조금 떡스러운 느낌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브라우니 자체도 원래 쫀득쫀득한 식감이에요.
음.
그래서 호두가 조금 더 쫀득쫀득하긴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냉동에다가 살짝 넣으시면은 덜, 네.
음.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하는 브라우니의 식감과 비슷해지는 거죠.
네, 아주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해서.
아. 음. 그럼 선생님, 이 브라우니나 이런 로푸드를 만들 때 마지막으로 조금 주의해야 할 점 뭐가 있을까요?
견과류는 하루에 한 줌 정도는 굉장히 건강을 지키는 데 좋다고 해요.
네.
하지만 이게 달아가지고 보통 더 많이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도 호두이기도 하고 칼로리도 어느 정도가 있으니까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너만 아는 노하우 나도 좀 알자. 방송대 능력자들이 직접 나와 가르쳐주는 칠 분의 기적 원데이 클래스 세븐. <laughs> 저는요, 더욱 풍성한 배움 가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